어렸을 때부터 뭐 공부를 안 하거나 하면은 막, 아, 너 미친년이다. 니 같은 애는 어딨냐. 막 그렇게 표현을 하고 엄마가 점점 갈수록 그게 심해지는 거예요.
까지 맞았어요?
그럼 최근까지도?
근데 20살 넘어서도 뭐 뺨도 맞아보고 <laughs> 많이 맞아봤어요.
어.
지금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마음은 어때요? 좀
어, 그냥 걱정되는 것보단 그 제가 슬픈 게 더 커서 예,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어떤 경우에도 자신의 폭력을 정당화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아까 지금 이제 좀 아까 본인이 이런 얘기하면 되게 울컥해서 다른 사람의 신경이 좀 안 쓰인다 그랬잖아요. 저는 그게 좀 마음에 좀 걸려요.
왜 신경 쓰이시는데요?
본인 감정이 컸을 때 타인이 안 보이는 사람들이 그렇게 폭력을 좀 쓰거든요.
음.
본인이 그럴 거라는 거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.
근데 저도 걱정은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왜냐면은 아무리 이제 폭력적인 사람 밑에서 자라서 내가 나는 나중에 폭력을 쓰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도 나중에 다 똑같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안 하려면은 본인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본인이 매우 힘들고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? 내 얘기를 듣고.
음,
이걸 계속 좀, 그러면 내가 아무리 화가 나도 내가 뭐 나중에 뭐 자식한테든 사랑하는 사람한테든 내가 아무리 화가 나도 상대방 감정이 보이잖아요.
네.
상대방이 얼마나 무서워하는지. 그러면은 그 내 감정이 잡혀져요.
음,
그러니까 이제 엄마는 리즈님 감정을 전혀 못 보는 거야.
그쵸. 제가 얼마나 무서워하는지.
그렇지. 그러니까 자기 화났으니까 이걸 무조건 해소해야 되거든.
맞아요.